오늘도 쉽고 빠르게 카루가루. 자, 취미는 일본어로 슈미라고 해요. 취미, 슈미, 취미, 슈미 한 끗 차죠. 자, 근데 간혹가다 학생분들 중에 슈미 장음 처리해서 읽어야 되나요? 슈미 단음 처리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많이 헷갈리시나 봐요. 자, 근데 별로 목표 없이 그냥 이렇게 취미 생활을 할 때 우리 길게 하나요? 짧게 끝나지 않나요? 그래서 취미는 짧게 슈미 단음으로 읽어주셔야 해요. 어, 제 취미도 사실 언제 바뀔지 나도 모르겠지만 요즘 취미는요, 건강한 디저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디저트를 만들거나 아니면 먹거나 하는 거를 요즘 취미 생활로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제가 한 한국말을 일본어로 바꿀 수 있다면 오늘 수업은 성공입니다. 자, 그러면 가볍게 단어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카루가루 단고 로쿠주요 페이지, 로쿠주요 페이지 ですね. 자, 제일 위쪽에요. 에, 관련 상품을 모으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굿즈라는 표현을 일본식으로 많이 쓰다 보니까 굿즈라는 거를 잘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관련 상품을 모으다 굿즈を集める. 자, 근데 굿즈 하면은 보통은 캐릭터 상품을 제일 먼저 떠올리세요. 예를 들어서 네코노 굿즈 하면은 고양이 이렇게 캐릭터들이 있는 상품들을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돌노 굿즈 하면은 아이돌 가수 이렇게 캐릭터가 있는 그런 상품들, 이런 걸 아이돌 굿즈라고 이제 하시는데요. 자, 그런 캐릭터 상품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굿즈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굿즈 하면은 인테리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조금 조그만한 소품들, 상품들 이런 것들도 인테리어 굿즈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굿즈는 꼭 캐릭터가 있는 것만 얘기하는 건 아니다. 이것도 참고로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그 옆에 그림을 그리다는 絵を描く, 絵を描く. 자, 描く는 쓰다라는 의미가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리다라는 의미로 사용하기도 하죠. 자, 한자는 조금 다르지만 발음이 같았어요. 자, 이제 세 번째 줄 노래를 부르다 오랜만에 또 나왔네요. 우타오, 우타우. 자, 얘는 노래 부르다라서 앞을 읽어도 우타우, 뒤를 읽어도 우타우. 음률이 딱 맞았죠? 토마토, 토마토 이런 느낌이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취미라는 단어 우리 벌써 알고 있잖아요. 단음 처리해서 슈미였죠. 자, 그러면 우리 문법으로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자, 오늘 문법은요. 제 취미는 게임하는 거예요. 저는 잠자는 걸 좋아해요. 저는 요리하는 걸 좋아해요. 라는 표현을 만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표현인데요. 것이라는 표현에 고토라는 표현이에요. 자, 고토는 동사의 기본형 뒤에 바로 그냥 찍 붙여주는 거예요. 자, 그럼 하는 것 하면은 스루코토, 오는 것 쿠루코토, 만드는 것 츠쿠루코토, 자, 그러면은 게임하는 것 하면 어떻게 될까요? ゲームをすること. 어, 제 취미는 게임하는 거예요. 私の趣味はゲームをすることです. 어, 제 취미는 운동하는 거예요. 私の趣味は運動することです. 자, 이번엔 만들다, 作る로 갈게요. はい. 제 취미는 요리를 만드는 거예요. 私の趣味は料理を作ることです. 자, 다르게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리를 만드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料理を作ることが好きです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문장 만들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ななじゅうページですね. 자, ななじゅうページ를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어, 너무 확대했네요. 조금 줄여볼게요. 자, 위쪽에 보시면은요, 취미 활동에 대해서 몇 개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 예 부분의 취미는 어, 막 쿠키, 디저트를 만들고 있는 그림이네요. 자, 아래쪽에 제시어로요, デザートを作ります라는 표현 찾으셨나요? 사실은 그냥 作る라는 동사를 실어놨으면 여러분들이 デザートを作ることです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스, 어, 이 카루가루의 이 권이잖아요. 어, 너무 쉽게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부러 ます형으로 바꿔놨어요. 자, ます형을 기본형으로 바꿔서 こと와 연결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はい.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자, 디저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デザートを作ることです. 좀 더 길게 할게요. 내 취미는 디저트 만드는 거예요. 私の趣味はデザートを作ることです. 자, 이번엔 일 번 보니까 그림 그리는 모습이네요. 그림을 그립니다는 絵を描きま、絵を描きます. 그림을 그리다. 반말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絵を描く. 자, 갑니다. 내 취미는 그림 그리는 거예요. 私の趣味は絵を描くことです. 자, 이번엔 세 번째 그림 보니까 아, 고양이 캐릭터 상품을 모으는 게 취미래요. 자, 고양이 캐릭터 상품을 모읍니다는 어떤 표현 쓰면 될까요? 猫のグッズを集めます. 자, 반말로 바꿀게요. 고양이 상품을 모으다. 猫のグッズを集める. 자, 그럼 문장 만들어 볼까요? 내 취미는 고양이 캐릭터 상품을 모으는 거예요. 私の趣味は猫のグッズを集めることです. 자, 그럼 이번에는 질문과 대답 형태로 다시 한번 가볼까요? 당신의 취미는 뭔가요? あなたの趣味は何ですか? 제 취미는 디저트를 만드는 거예요. 私の趣味はデザートを作ることです. 자, 근데 아까 제가 그냥 디저트가 아니라 약간 건강한 디저트 만드는 게 제 취미라고 했잖아요. 건강한 디저트라는 표현은 일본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healthy라는 영어 표현을 가져와서 ヘルシーなデザート라고 해요. 자, 보통 영어 표현의 경우에는 일본의 형용사로 들어오면 전부 나형용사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ヘルシーなデザート, 나라는 표현을 붙인 거죠. 자, 그러면 조금 어렵고 길지만 우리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내 취미는 건강한 디저트를 만드는 거예요. 私の趣味はヘルシーなデザートを作ることです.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문장 갈게요. 당신의 취미는 뭡니까? あなたの趣味は何ですか? 제 취미는 그림 그리는 거예요. 私の趣味は絵を描くことです. 당신의 취미는 뭡니까? あなたの趣味は何ですか? 고양이 캐릭터 상품을 모으는 거예요. 猫のグッズを集めることです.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잠깐 설명을 했었는데요. 인테리어 소품들을 모으는 겁니다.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까 인테리어 소품은 인테리어 굿즈 했었었죠. 제 취미는 인테리어 상품을 모으는 것입니다. 私の趣味はインテリアグッズを集めることです. 다들 잘 만들고 계신가요? 자, 그러면 우리 제일 마지막 장에 있는 친구와 술, 술이란 표현을 가볍게 한번 살펴볼까요? 칠십삼 페이지 ですね. 칠십삼, 칠십삼 페이지. 자, 칠십삼 페이지를 조금 확대할게요. 자, 가운데 쪽에 디저트를 만듭니다. デザートを作ります. 디저트를 먹습니다. デザートを食べます. 자, 요거를 갖다가 동사 기본형으로 바꿔서 こと를 연결하면 デザートを作ること, デザートを食べること 이겠죠? 자, 그 뒤에다가요, 뒤쪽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 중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저는 디저트 만드는 걸 조금 요즘 자신 있거든요. 자, 그러면 디저트를 만드는 것은 자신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デザートを作ることは得意です. 좀 자신 없는 사람들은 요 아래쪽에 있는 苦手 쓰시면 되겠죠? デザートを作ることは苦手です. 자, 그 다음에 저는 디저트 만들 때 요즘 너무 행복하거든요. 행복하다, 幸せだ 붙여볼게요. 디저트를 만드는 거는 행복해요. デザートを作ることは幸せです. 자, 이번에는 먹는 것으로 가볼까요? 디저트를 먹는 거는 어, 저는 너무 즐거워요. 즐겁다? 楽しい 써볼게요. デザートを食べることは楽しいです. 자, 그 다음에 디저트를 먹으면서 약간 좀 걱정이기도 해요. 왜냐면 살이 너무 찔까봐. 자, 디저트를 먹는 건 걱정이에요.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デザートを食べることは心配です. 자, 뭐 다양한 표현 만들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은 어떤 표현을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오늘의 두 번째 문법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ろくじゅうろくページですね. ろくろく.
자, ろくじゅうろく 페이지 보시면 공이 번에 동사의 따형 뒤에다가 요번엔 り라는 표현을 붙일게요. 그래서 たり,たり,する 하면은 하거나 하거나 한다, 아니면 하기도 하고 하기도 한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얘는 대표적으로 두 개 정도를 열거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주말에 뭐 하세요? 라고 누군가가 물었을 때, 뭐 우리 주말에 하는 거 맞겠죠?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 뭐, 뭐 친구를 만날 수도 있고 게임을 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한 것들을 하겠죠. 자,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두 개 정도를 뽑아서 저는, 어, 커피를 마시거나 아니면 카페에 가거나 해요. 요럴 때 쓰는 표현이 바로 たりたりする라는 표현이에요. 자, 근데 아까 제가 동사의 따형은 반말의 과거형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자, 얘는 했었거나 했었거나 합니다. 이렇게 과거형으로 해석하시면 안 되고 하거나 하거나 합니다 라는 현재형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얘는 따형을 쓰지만 과거형으로 해석하지 않는다. 요게 오늘의 첫 번째 주의점이에요. 자, 그럼 아래쪽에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커피를 마시거나 녹차를 마시거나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자. 자, 우리 커피는 コーヒー, 녹차는 お茶. 자, 그럼 문장 만들어 볼게요. コーヒーを飲んだりお茶を飲んだりします. 자, 이번엔 과거형으로 대답해 볼까요? 치킨을 먹거나 맥주를 마시거나 했어요. 지난 주말에. 자, 과거형 만들죠. チキンを食べたりビールを飲んだりしました. 자, 그래서 과거형을 만들고 싶을 때는 뒤쪽에 する의 키포인트가 있어요. する를 현재형으로 하면 전체적으로 현재형 문장, 제일 마지막에 있는 する를 과거형으로 만들면 전체적으로 과거형 문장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연습 문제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자, ななじゅういち 페이지 ですね. ななじゅういち. 자, ななじゅういち 페이지 맨 위쪽에 예 부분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주, 어, 첫 번째, 어, 그림은 요리를 만들고 있는 그림이네요. 요리를 만들다, 料理を作る. 자, 그 옆에 책을 읽다는 本を読む. 자, 読む는 따형으로 바꾸면 어떻게 했죠? 読んだ,読んだり. 作る는 따형으로 바꾸면 作った,作ったり. 자, 그러면 두 개를 연결해 볼게요. 요리를 만들거나 책을 읽거나 합니다. 料理を作ったり本を読んだりします. 자, 두 개 위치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을 읽거나 요리를 만들거나 합니다. 本を読んだり料理を作ったりします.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질문도 만들어 볼까요? 주말에는 무엇을 합니까? 週末は何をしますか? 근데 잠시만요. 제가 주말에는 이라고 했잖아요. 자, 에에 해당되는 조사는 어떤 거 있나요? に라는 조사 있죠? 그래서 원래는 週末には 이렇게 하셔야 맞는 표현이죠. 자, 근데 조사 に를 시간과 날짜와 함께 사용해서 에라고 해석하는 경우에는요. 회화에서는 구체적인 시간, 날짜 외에는 생략하는 게 훨씬 더 회화스러운 표현이에요.
자, 다시 한번 구체적인 시간 날짜의 경우에는 회화에서 조사 니를 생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그러면 구체적인 시간 날짜라는 건 뭘까요? 몇 월, 며칠, 무슨 요일, 몇 시. 몇 월, 며칠, 무슨 요일, 몇 시. 얘네들 외에는 생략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표현으로는 아침, 점심, 저녁의 경우에는 구체적인 시간 날짜가 아니어서 니를 많이 생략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는 할 때는 아사니와도 틀리진 않지만 아사와, 저녁에는 할 때도 요루니와 또 틀리진 않지만 회화에서는 요루와 이렇게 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문장 만들어 볼게요. 주말에는 무엇을 합니까?週末は何をしますか? 요리를 만들거나 책을 읽거나 합니다. 料理を作ったり本を読んだりします. 자, 우리 하나 더 연습해 볼까요? 자, 이번에는 왼쪽 그림을 보니까 어, 캐롤을 막 부르고 있는 그림이네요. 크리스마스 때. 자, 캐롤은 일본어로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갸로르, 갸로르, 갸로르を歌う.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케이크도 먹고 있네요. 케이크를 먹다는 ケーキを食べる,ケーキを食べる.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갖다가 따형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食べる는 食べた,食べたり. 歌う는 歌った,歌ったり. 자, 두 개 연결할게요. 캐롤을 부르거나 케이크를 먹거나 합니다. キャロルを歌ったりケーキを食べたりします. 자, 근데요, 지금 질문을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작년 크리스마스에는 무엇을 했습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작년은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去年. 작년 크리스마스는 去年のクリスマス. 자, 去年のクリスマスは何をしましたか? 과거형으로 질문했네요. 자, 그럼 과거형으로 질문했을 때는 우리도 똑같이 과거형으로 대답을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은요, 다시 한번 과거형 문장으로 가볼게요. 캐롤을 부르거나 케이크를 먹거나 했어요. キャロルを歌ったりケーキを食べたりしました. 자, 두 개 위치 바꿀게요. 케이크를 먹거나 캐롤을 부르거나 했어요. ケーキを食べたりキャロルを歌ったりしました. 자, 그래서 뒤쪽에 しました로만 바꾸면은 뭐 과거형 문장도 어렵지 않네요. 자, 여기까지 완벽하게 문장 만드셨다면 오늘도 성공하신 거고요. 다시 한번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맞다네..